안녕하세요, 홍스장입니다. 상당히 많이 늦었죠. 여러분들에게 Ratio 투 설명을 하려고 어, 이제 이번 시간부터 그러는데, Ratio 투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려다 보니까 샘플이 먼저 필요하다 보니 좀 많이 늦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샘플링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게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거 설명하는 것보다. 해서 지금 아직 완성은 안 했고 오늘 저녁이면 이제 완성된 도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커뮤니티 카테고리에 보여드렸던 이, 이 어, 모형은 일부러 유브이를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한 거예요. 해서 머리카락의 위치라든가 높이라든가 넓이라든가 모양이 어떠했으면 좋을까 해서 유브이를 이런 식으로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 모양도 피부색이 아닌 어느 부분부터 머리가 시작되면 좋을까, 다양한, 그러니까 컴퓨터로 이렇게 쓰리디의 어떤 모형을 구현은 되나 이것들이 오프라인 상으로 도면으로 끄집어 와서 실제로 제작을 했을 때는 많은 부분의 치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틀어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맞추는 게 대단히 어려워서 음, 요 샘플링한 모형을 먼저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면서 Ratio 투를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이거는 한 달도 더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Ratio 투 잠깐 설명을 드리고 이 완성본은 본격적으로 만들어서 다음 주 정도면 여러분들이 제가 스케치한 그 치비 캐릭터 Ratio 투짜리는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Ratio 투 바로 넘어갈게요. 우선 Ratio 원에서 설명드렸던 그 쉐입을 중앙에 포인트를 놓고 십자선의 가상 그리드를 그린 다음에 여러분들의 눈, 코, 입이라든가 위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함으로써 어, Ratio 원 일 등신짜리 캐릭터를 개발할 때는 그러한 방식으로 하시라고 알려드렸고, Ratio 투는 똑같습니다. 단지 Ratio 투는 Ratio 원 때랑 조금 차이는 뭐냐 그러면 어, 쉐입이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 레, 저, 쉐입 하나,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똑같은 크기의 쉐입을 하나 더 마련해요. 그래서 이렇게 쉐입을 두 개를 포개서 어, 제작을 하는 것들을 Ratio 투 치비 캐릭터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상단에 있는 쉐입은 이거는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개발하는 여러분들의 캐릭터의 두상을 말하는 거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몸이라든가 팔이라든가 다리라든가 이제 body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동물일 경우에 또 다릅니다만 Ratio 투에서는 이제 인간 캐릭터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했으니까요.
똑같아요. 쉐입을 먼저 여러분들이 설정을 했으면 캐릭터의 인물 구성과는 상관없이 무조건 중앙에 포인트를 두고 이렇게 십자, 상하 좌우 십자 라인을 그은 다음, 제가 지금 마우스로 그려서 그래요. 이렇게 십자선을 그은 다음에 이 십자선 상단에 눈이나 코나 입을 그리든 아래다 그리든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은 이 십자선 아래 이제 눈과 코와 입을 그릴 건데, 그럼 어떻게 위치할 거냐 해서 중앙에서 십자선을 그렸을 때 십자선 아래 하단을 이 쉐입의 끝부분, 턱 부분에서 여러분들 기준으로 하프를 또 하프 라인을 하나 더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중앙 십자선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밑에 하프선 그린 거와 다시 한번 이렇게 하프 라인을 그려서, 그러면 제가 어떤 위치에다가 눈을 표현했는지 바로 나오죠. 또 눈의 간격은 마찬가지로 상하 기준선을 기준으로 얼굴 쉐입의 바깥 부분을 기준선으로 하고 가운데 선을 그어서 위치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코는 중앙으로부터 턱 사이에 정확하게 하프라인에 코를 그렸고, 그 다음에 입은 원래는 턱선하고 코하고 사이에 하프라인을 그리고 여기다가 입을 그려야 되는데 너무 얼굴이 길어 보여서 약간 입을 여기 중간에 또 하프라인을 하나 더 그려갖고 표현을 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상선 그리드를 그리다 보면 여러분들이 기준으로 잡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쉐입은 이제 여러분들 Ratio 원에서 했던 거와 똑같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Ratio 투니까 이제 아래쪽에 쉐입을 위에 쉐입과 똑같이 하나를 더 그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역시 기준점을 중앙 포인트에 두고 십자선을 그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하기 시작할 건데, 이때 상체와 하체를 정확하게 나누는 구분이 필요한데, 보통 어떻게 구분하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쉐입의 중앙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 발끝 부분, 발바닥 부분에서 중앙 포인트를 반으로 나눈 후에, 지금 이거는 치마 때문에 이 위치에 하체 부분을 표현한 것 같이 보이나 실제로 치마가 없으면 제가 어디다가 하체를 표현할게요. 중앙으로부터 발바닥까지 하프라인을 그리고 그 하프라인과 중앙 포인트 사이에 다시 한번 하프라인을 그려가지고 이 사이에 이제 이렇게 다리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위는 통째로 이제 몸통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지금 이 Ratio 투에서 중요한 거는 몸체와 하체를 나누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체와 몸통만 잘 나누셔도 캐릭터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래서 꼭 저를 따라 하실 게 아니라 하체를 여기까지 중앙 포인트까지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하지만 요 제가 지금 만들고자 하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중앙 포인트로부터 발바닥 사이에 하프라인을 그리고 그곳에 이제 하체를, 다리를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몸통으로 표현했고요. 어, 그리고 팔은 이것도 될 수 있으면 쉐입의 상단 부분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중앙 가상 그리드 있는 위치까지 오는 것들이 가장 밸런스가 안정적인데, 이걸 더 짧게 하셔도 돼요. 여기 가장 위에 쉐입과 중앙 포인트 사이에 하프라인을 하나 더 그리셔가지고 여기에 팔이 오도록 이렇게 구성하셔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Ratio 투에서 쉐입을 똑같은 것을 아래 위로 두 개를 그려놓고 상단의 얼굴 형태를 여러분들이 디자인하시고 아래쪽 쉐입에는 하체를, body와 하체를 표현하는 방법을 Ratio 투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Ratio 쓰리는 쉐입을 세 개를 놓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정말 Ratio 원에서 쓰리까지 여러분들이 알려주는데 아마 올해는 싹 넘어갈 것 같아서 쓰리는 제가 설명을 따로 안 드리고 어, 여러분들 질문이 많거나 하면 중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에게 따로 시간을 내어서 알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저는 어, 치비 캐릭터를 개발할 때는 Ratio 원, 지금 방금 설명드린 Ratio 투, Ratio 쓰리까지 잘 사용을 합니다. 창작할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중앙 기본적으로 가로 세로 그리드 만든 것을 기점으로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눈을 어떻게 표현할 건지 입을 어떻게 표현할 건지에 따라서 위치 포인트는 각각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는 사람의 입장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이제 제가 페이퍼 모델링 해서 완성하는 것까지 앞으로는 빠르게 다른 설명 없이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올릴, 어, 올리고 난 다음에 이거 도면 필요하신 분들, 완성한 거가 마음에 들거나 여러분들도 직접 종이 모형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메일을 날려주시면 도면을 보내드리든지, 아니면은 커뮤니티 카테고리에다가 제가 올릴 수 있으면, 지금 도면이 한 네 장에서 다섯 장 나올 것 같거든요. 그걸 통째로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뭐 하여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그 메일을 주세요. 그럼 제가 도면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이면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돼서 나갈 때면 도면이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만들고 여러분들도 만들고. 오늘 Ratio 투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